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양꽃이에요. 오늘 지금은 네, 일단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어색하다. 아무쪼록 이 주 동안 응, 너무 어색한데? 제가 앞머리 잘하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앞머리가 생겼고 지금 막 자른 거라서 약간 좀 결이 자연스럽지 않아서 좀 어색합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더 어색하실까요? 아무튼 이 주 동안 음, 못 뵀는데 잘 지내셨기를 바래요. 감기 걸리신 분들은 없으시겠죠? 아무쪼록 잘 지내셨길 바라고, 어, 제가 오늘 진짜 즉흥적으로 염색을 했어요. 일단 어, 마이크 스크래칭을 하면서 수다하는 거를 바라셨던 구독자님이 계셔서 마이크 스크래칭을 중간중간 하면서 수다 떨어볼게요. 제가 오늘 그 결혼식에 다녀왔거든요. 오늘 그 저희 교회 청년부에서 간사님으로 계시던 분이 계셔요. 간사님이 계신데 다른 교회로 이제 전도사님이 되셔서 다른 교회로 이제 그 엄청 유명한 교회예요. 이걸 말하면 좀 신뢰가 될 수 있으니까 말은 안 하겠지만 되게 유명한 목사님이 계신 교회로 이제 가셨거든요. 일 년, 이 년 정도 전에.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배우자를 만나셔서 배우자, 그 목사님을 만나셨어요. 다른 이제 부교역자 목사님을 만나셔서 결혼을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오늘이어서 오늘 거기 이제 가서 이제 그 결혼을 축하해드렸어요.
근데 나름 결혼식이니까 저도 좀 나름대로 꾸몄을 거 아니에요? 꾸몄을 거 아니에요? 근데 너무 제가 막 못생겨 보이는 거예요. 못생겨 보이고 막 그런 거예요. 근데 제가 요즘에 계속 머리에 대한 고민을 몇 주 동안 했어요. 왜냐면 머리가 너무 제, 저는 빨간색을 진짜 싫어하는데 빨간 머리를, 붉은 머리를 싫어하는데 진짜 누가 봐도 빨간 머리인 거예요. 음, 계속 그냥 예쁘다 예쁘다 칭찬해주시는 사람들의 말로 버티면서 살았는데 오늘, 오늘 너무 못생겨 보이고 또 요, 요 앞머리 라인도 안 예쁘고 그래서 그러니까 아 진짜 나 머리에 변화를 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뭔가 머리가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제 동생이 또 거기다가 이제 결정적으로 너 머리 진짜 이상하다고, 뒤에서 봤는데 깜짝 놀랐다고, 너무 주황색이고 너무 얼룩덜룩하다고, 안 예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충격을 받고 바로 미용실 예약하고 집 앞에 있는 미용실에서 염색을 했어요. 어, 제가 일단은 주황색에, 주황색, 갈색, 붉은 막 그런 느낌에다가 좀 얼룩덜룩하고 좀 탈색도 군데군데 있고 약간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어두운 갈색에다가 어, 왜냐면 근데 가장 어두운 갈색이지만 컬러 체인지가 가능한 어두운 갈색을 했고 거기다가 이제 붉은기를 잡을 수 있는 매트를, 매트한 것 색을 좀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이 색은 지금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너무 그 주황색 머리가 지긋지긋했어가지고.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앞머리를 또 잘라야겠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앞머리는 중학생 때부터 혼자 잘라가지고 남이 잘라주는 거 약간 불편하거든요. 뭔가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안 되니까 전 머리에 좀 예민해서. 그래서 집에 와서 일단 급한 일이 있어서 일을 조금 하고 그리고 나서 방금 전에 가위를 들고 앞머리를 잘랐어요. 근데 제가 이번 연도 초에 했던 앞머리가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그러니까 제 삼월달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 앞머리가 제가 좋아하는 앞머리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살짝 모르겠어요. 지금 내일 아침에 다시 감고 머리를 만져봐야 알겠지만 약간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근데 그래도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 사실.
음. 카메라보다 이, 이 거울로 봤을 때는 그래도 꽤 괜찮아서 마음에 들긴 하는데 또 여기다가 이제 제 막내 동생이, 저 완전 팔랑귀인데 막내 동생이 앞머리 안 자른 게 나아 이러보는 거예요. 그래서 음, 조금 흔들렸지만 다행히도 둘째 동생이 자른 게 훨씬 낫다 이렇게 <laughs> 얘기해줘가지고 지금 약간 좀 음, 마음을 좀 지키고 있는 상태인데 음, 아무튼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어쨌든 머리를 바꾸니까 기분 전환도 되고 지금 좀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지금 앞머리를 자를 때 여기에 머리카락이 많이 떨어졌어요. 정리한다고 정리했지만 깨끗하게 세수를 해야 다 정리될 것 같아서 이거 영상을 찍고 나면 바로, 아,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면 바로 지울 생각입니다, 화장을. 스탑, 스탑. 이 마이크가 요즘에 약간 고장나서 조금만 이렇게 움직여도 이 마이크가 약간 좀 오류가 생겨가지고 마이크 이 터치, 터치, 이거 scratching을 요청해 주셨을 때 과연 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또 막 마이크가 오류가 생길까봐. 근데 다행히도 이게 살짝만 이렇게 손을 대는 거니까 크게 어려움은 없네요. 사실 whispering을 많이 좋아해 주셨는데 제가 whispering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좀 더 힘이 <laughs> 들어가거든요. 좀 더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편하, 이게 좀 진성이 아무래도 저한테는 더 편하니까 오늘은 조금 에너지를 많이 쓴 날이어서 진성으로 하게 되었는데 다음에 또 whispering을 할게요. 음, 어떡하지? 괜찮은가? 괜찮은 건가? 거울로는 괜찮은데 카메라로는 잘 모르겠다. 근데 염색도 그렇고 앞머리도 그렇고 되게 계속 요즘에 하고 싶었던 거라서 일도 후회하지는 않아요.
여러분 근데 저 이제 가야 돼요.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잠깐만 있다가 죄송한데 할 게 너무 많고 빨리 여러분들 이거 열두 시 전에 올려드리려면 빨리 편집하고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야 되거든요. 사실 이것저것 하려고 책도 갖고 오고 <laughs> 동화 그림책, 제가 아직 이거 샀는데 안 읽은 그림책이거든요. 이걸 왜 샀던지 기억은 잘 안 나요. 어, 누군가의 블로그 글을 보고 샀던 것 같은데 왜 사, 이, 이렇게 하니까 이뻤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이뻐 보여가지고 음, 이렇게 썸네일 찍어야겠다 하고 이렇게 했는데 밝아지면서 이상해지네? 약간 이러, 이렇게 해야 되나? 웃기다. 아무튼 블로그에서 본 건지 뭔지 제가 샀는데 아직 읽어보지 않아서 같이 읽으려고 가져왔다가 다시 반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책장에. 아니면 오늘 읽고 자던지. 그리고 여러분 저 아, 이거 하나만 말할까요? 여러분들 제 일상이 궁금하실 수 있으시니까 요즘 제가 약간 어, 어린이집에서 일하잖아요. 제가 그러면은 애들을, 애들이 뭐 여벌옷을 이제 집에서 보내주시면 보통 그냥 지퍼백에도 담아주시지만 보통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약간 이런 슬라이딩, 슬라이딩 돼 있는 이 지퍼백을 많이 사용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 눈으로 자꾸 보다 보니까 그런지 이게 너무 갖고 싶어진 거예요. 되게 활용도가 높을 것 같고 어딜 갈 때 되게 실용적으로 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거, 이거 사이즈 다 다르고 색 다르게 있는 거 다섯 개 있어요. 그래서 다섯 묶음이 다섯 세트가 만 사천 원인가? 그래서 사-, 구매를 해봤습니다. 몇 개월, 거봐, 이렇게 뭔가를 들고 있으면은 얼굴이 괜찮아 보인다요? 근데 이렇게 빼면은 아니고 뭐야? 근데 아무튼간에 이거를 샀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 교회 가방에 이렇게 간식 바구니를, 간식 지퍼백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활용을 해서 갖고 다니면 뭔가 뿌듯하고 마음이 든든하고 막 그래요, 저는.
아무튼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이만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마이크 스크래칭도 많이 못해드렸지만 다음에 또 하자고요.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해요? 이건 진짜 맛있죠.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쉴 때는 완전하게 쉬는 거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제가 아 이거 우리 구독자님, 우리 룰루님이 주셨던 건데 저 말을 제가 매일 그냥 책상 위에 있으니까 매일 보고 마음에 되게 큰 평안함을 <laughs> 잠깐이라도 이렇게 잠깐이라도 제 마음에 시원한 바람을 불어주는 것 같은 문구예요. 왜냐면 너무 좋아요. 저 그림과 저 이, 이 잠잘 때 쓰는 안대 끼고 이렇게 침대에 누워있는 저 그림과 저 문구가 너무 사랑스러워가지고 좋아하거든요. 어쨌든 전 지금도 이 영상을 끄면 할 일이 많아요. 할 일이 많고 잠도 오늘도 한 다섯 시간 잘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거의 평균적으로 다섯 시간을 자요. 근데 다섯 시간 자는데 음, 쉴, 그 다섯 시간이 짧지만 그래도 쉴 때는 완전하게 쉬자. 그, 그, 그게 뭔가 위로가 되는 거예요. 뭔가 그래 다섯 시간 나 완전하게 쉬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되게 좋아해요. 여하튼간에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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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웠고요. 다음 주에 올라올 영상에서는 제가 좀 더 어, 자연스럽게 앞머리가 조금 적응되어 있는 상태일 테니 조금 더 외모가 어, 오늘보다는 자연스러울 것이다 라고 제가 조금 안심을 시켜드리고 싶고요. <laughs> 내 스스로를 안심시켜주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여튼 그래서 빗어줄까요?
여하튼간에 그래서 여차 <laughs> 우리 우리 담임 목사님이 자주 하시는 말, 여차저차 여차 여차저차 말이 뭐였지? 여차저차 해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뭐라고 어떻게 하시냐면 이 차 저차 앞차 뒤차 해가지고 뭐 이렇게 그래요. <laughs> 너무 귀여우시죠? 이 차 저차 앞차 뒤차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이 너무 웃겨. 아무튼 저는 다음 주에는 좀 더 자연스러운 앞머리로 오겠습니다. 자연스러운 외모로 오겠습니다. 용모로. 저는 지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 다음에 또 만나요. 행복하시고요. 우리 평안합시다. 아무쪼록 이 주간도 저도 여러분들도 고생 많았고 잘 해냈으니까 아쉬웠던 부분은 잘 개선해 나가고 행복하게, 그리고 또 행복한 것들은 잘 간직하면서 감사하고 평안하게 우리 또 살아갑시다. 오늘 이 밤도 제가 이 지금 영상을 바로 편집해서 바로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굉장히 뜨끈뜨끈한 이 영상을 보고 주무시는 분들은 저랑 거의 이 시간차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거의 라이브 수준? <laughs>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밤에도 단잠을 잡시다. 오늘 굉장히 날도 선선하고 좋아요, 이 밤에. 그리고 우리 그래도 좀 따뜻하게 자길 바라겠고요. 단잠 자요, 우리 오늘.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하고 싶은 얘기가 진짜 진짜 많았는데, 아, 하나만 얘기할까요? <laughs> 저희 엄마가 제가 집에서 집에서 약간 음 밖에서의 제 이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제 이미지랑은 조금 달라요. <laughs> 밖에서의 제 이미지는 뭐 누구랑 만나느냐에 따라서 진짜 다른데 대체적으로 조금 음, 내 입으로 이런 말이 좀 그렇지만 조금 따뜻한 편인데 <laughs> 따뜻한 편? 집에서는 조금 물론 사랑 표현 그래도 꽤 하고 그러는 편이지만 사랑한다는 말 잘 하고 그러지만 집에서는 제가 조금 이성적인 편이에요. 밖에서보다. 왜냐면은 우리 집 식구들이 너무 이성적이지 않아서 저라도 이성을 좀 이렇게 부여잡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라 좀 이성적이다 보니까 음, 그리고 좀 가족 모임에 많이 참여를 안 해요. 좀 바쁘고 좀 저는 좀 쉼이 좀 필요한 사람이라서 가족 모임에 옛날만큼 많이 참여를 안 하고 그러거든요. 그니까 며칠 전에 엄마가 저보고, 그러니까 제 동생이 우리 언제 바다 갈지도 몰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음 주 토요일인가? 다음 주 토요일인가에 바다 갈지도 몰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냅다 나, 아, 나 그때 약속이 있어 이렇게 <laughs> 말했어요. 실제로 약속이 있을지도 있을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없었, 없더라도 나는 좀 쉬어야겠으니 이렇게 말한 거든요. 근데 저는 거의 항상 그렇게 말해요. 물론 너무 빠지면 안 되니까 종종 참여는 하지만, 근데 아무튼 그러니까 엄마가 어 쟤는 우리 집 처음엔 태어난 척 하세요. 쿨한 척 하시는데 마지막에는 하숙생이야? 하숙생 이러면서 <laughs> 근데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 그 말투가. 아무튼 그랬어요. 그랬는데 그래도 가족들이 저를 저의 이미, 제 이미지가 괜찮아요. 가족 사이에서. <laughs> 저를 막 약간 제 이미지가, 가족들이 생각하는 제 이미지가 약간 토끼 같대요. 토끼 같고 안경을 쓴 토끼 같대요. 그리고 담요를 두르고 있고 책을 갖고 있, 그러니까 토끼가 안경을 쓰고 담요를 두르고 책을 갖고 있는 그 모습이 제 이미지라고 가족들이 입을 모아 말하더라고요. 약간 어, 정확하게 어, 뭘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대강 이미지가 그렇대요. 근데 어, 전 기분 좋더라고요. 왜냐면 담요도 책도 안경 그런 분위기도 토끼도 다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전 좀 괜찮았어요. 만족합니다. <laughs> 아무튼 아무튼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도 재미있는 이 썰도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빠르게 들려드렸고요. 여러분 전 진짜 이제 갈게요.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여러분들도 저한테 좀 재밌는 얘기 해주실 거 있으면 해주시고요. 저희 그러면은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건강하시고 부디 평안하세요. 아이고 죄송. <laughs> 안녕. 하트. 마이크 스케치 많이 못해서 죄송해요. 제가 멀티가 안 돼가지고. 바이바이.